재판을 할 때 물론 거의 다 이기지만 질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습니다.
그렇죠. 거의 다 이겨요. 네, 저는 거의 다 이겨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변호사님 혹시 사건 진행하시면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어, 감동적인 의뢰인분 계셨나요?
감동적인 의뢰인? 나 너, 너, 나 너무 많은데 다 감동적인데.
너무 많아요. 아, 다 드라마야, 드라마.
저는 거의 출근하면은 아침에 그 루틴이나 일과 중에 하나가 울고 시작하는 거예요. 일단 미리 울고 시작해. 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 의뢰인들이.
다 감동적이야.
너무 울다가 눈이 매워가지고 수술했어.
그럼 그 중에서 딱 한 명씩만 꼽아볼까 한번?
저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실 감동 패턴이 대체로 좀 많이 비슷한 것 같긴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아무래도 뭐 고생하니까 뭐 이렇게 뭐 감사하다 그러면서 챙겨주시는 그런 게 있는데
너무 챙겨, 돈, 돈을
어?
뭐 이런 걸 챙겨주시는 건 아니고,
우리 몰래, 그러니까.
우리한테 얘기도 안 하고 오늘부터 투 프렌즈로 가지.
<laughs>
그 제가 담당했던 그 의료 사건 중에 어떤 할머님이 계셨는데, 그 할머님이 사고를 당하신 건 아니고 할머님의 그 아드님이 좀 의료 사고가 크게 났어요. 그래서 사망을 하셨었는데, 그래서 멀리서 오셨어요. 충청도에 계시는 분인데 오셔가지고 이렇게 상담하고 사건 진행하기로 했는데 한 소장 들어가고 두세 달쯤 지났나?
음.
갑자기 이제 그 출근을 했는데 그 할머님이 앉아 계신 거예요. 회의실에.
어, 아무 연락도 없이 오셨어요?
네, 그래서 어쩐 일로 어떻게 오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갑자기 뭐 그 옆에서 박스를 하나 이렇게 주시더니, 아 이거 내가 직접 키운 토마토인데 좀 드시라고.
오.
박스?
<laughs> 과일 박스, 과일 박스.
박스에 과연 토마토가? 과연 토마토가?
아니 밑에 이렇게 열어봤는데 현금은 없더라고요. <laughs>
어.
드라마에 나오는 장면이죠. <laughs>
그걸 또 굳이 또 열어봤대. <laughs>
아, 이 감동 파괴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그래서 어쨌든 근데 뭐 그냥 잘 부탁한다고 굳이 그거 하나 전해주시려고 또 충청도에서 오셨더라고요. 이렇게 날도 더운데 참.
아. 그러게. 택배로 보내셔도 되는데 굳이 그걸 또.
그러니까 특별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 할머니가 참 기억에 남네요.
저도 어떻게 보면 뭐 물건을 받는 거, 뭐 받는다고 계속 하니까 뭔가 그러니까 뭐 약간 그런 건데,
얼마 받았어요? 딱 말해봐요 지금.
얘가 진짜 받은 거 아니에요?
과일 이런 건 아니고 돈? 돈이면 좋지. <laughs> 근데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저도 어떻게 보면 이제 할머님이셨어요. 아들 아드님 사건을 이제 맡기셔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명절 때쯤에 손수 갈비를 직접 재셔가지고 그거를 택배로 <laughs> 붙여가지고 사무실로 보냈더라고요.
오.
예.
오.
보통은 그래도 뭐 과일을 이렇게 그냥 선물해주면 뭐 그렇게 해줄 수도 있는데 직접 또 만든 음식을 주시니까 조금은 남달랐어요. 우린 전부 받는 얘기만. <laughs> 너무, 너무 우리 줘야 감동인가?
<laughs>
아니 뭐 물론 그건 아니긴 한데 그 정성이.
사실 이 두 변호사님들 지금 이야기를 듣고 나서 너무 자본주의에 쩔어 있구나. 이것이 과연 로이어 프렌즈가 가는 바람직한 방향이 맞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건 뭐 있어요?
제가 거기에 조금 이제 순화를 시켜서 저희 로이어 프렌즈는 이런 감동이 아닌 찐 감동을 추구하고 있다는 걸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래요? 뭐가 있는데?
아, 이건 손수건 좀 준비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가해자 측을 대리를 했어요.
어?
재판을 할 때 물론 거의 다 이기지만 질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습니다.
그렇죠. 거의 다 이겨요. 네, 저는 거의 다 이겨요.
<laughs> 사실관계를 뒤엎을 수 있는 사건은 아니었고 이제 인정을 하고 반성을 하는데, 근데 합의가 되지 않으면 구속되는 사건들이 몇 개가 있잖아요.
많죠. 예, 있죠. 몇 개 있죠.
그래서 그런 사건 중에 하나였는데 결국 이제 합의가 안 됐어요. 이제 일 심에서 법정 구속이 됐어요. 판결을 선고한 날 이제 징역 이제 뭐 오 년 이렇게 해서 이제 구속이 됐는데, 구속이 되는 그 시점에 와이프가 있었어요. 근데 와이프가 그때 당시에 만삭이었어요.
아이고.
출산을 이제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죠. 어쨌든 뭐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의 개인적인 사정이고, 예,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벌은 받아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법정 구속이 되고, 그렇죠, 그렇죠.
주소 가셨겠네요.
구치소에 이제 바로 갔죠.
어, 그러면은 아이 태어날 때 옆에도 못 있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고 나서 항소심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에 이제 보통 한 뭐 적어도 이, 삼 개월은 걸리니까, 예, 그래서 이제 아기를 출산을 했어요.
그렇죠, 걸리죠.
이제 아기가 태어났고, 그러고 나서 이제 항소심 뭐 재판을 진행을 하는 과정에서도 어쨌든 뭐 아기를 이제 데리고 와서 볼 수는 있겠지만 만진다거나, 예, 어떻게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만져볼 수는 없죠. 예, 예, 그건 아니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재판이 진행이 됐는데 항소심에서도 결국은 이제 합의가 안 돼가지고 어쨌든 그냥 항소가 기각, 그러니까 똑같이 일 심
아이고.
똑같이.
판결하고 이제 같은 결과가 나왔는데, 근데 이 분이 마지막에 판결을 이제 받고 들어가기 직전에 판사님한테 울먹이면서 저 마지막으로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이가 나오기 직전에 제가 이제 구속이 되는 바람에 제가 아이를 한 번도 안아본 적이 없다. 그래서 재판장님이 허락을 해주시면 여기서 한 번만 안아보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음, 법정.
예, 그래서 이제 그 재판장님이 그 허락을 해줬어요.
그거 허락 안 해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냥 이제 아 무슨 소리냐 그냥 들어가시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어쨌든 그거를 허락을 해줘가지고 이제 그 피고인이 가해자가 이제 아이를 이제 안아보고, 그 순간에 진짜 그 재판정이 한동안 숙연해진 분위기 있잖아요. 막 다들 막 좀 흐느끼는 그런 게 보이고, 특히나 이제 선고를 하게 되면 선고가 한 대여섯 개씩 막 연달아서 하거든요.
거기서는 말을 이을 수가 없죠.
그래서 쭉쭉쭉 해버리죠.
<laughs> 뭐 이제 뭐 구속이 안 되고 가시는 분도 있는데 뒤에는 또 구속이 되는 분들이 또 이제 선고가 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그분들 그 중간에 있던 상황이라서 되게 분위기가 무거웠는데, 그 과정에서 또 이제 아이까지 이렇게 안아보는 그런 이제 상황이 벌어지니까 되게 숙연해졌고, 판사들도 제가 봤을 때 좀 표정 자체가 좀 약간 좀 안타깝다. 물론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벌은 받아야 되지만 어쨌든 뭐 아이하고의 관계에서는 또 이제 그런 부분이 또 있으니까.
오 년 지켰다고 했었나요?
음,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나오면 애가 말도 하고 다 커 있겠네요.
그렇죠. 네.
유치원, 유치원 갈 때지, 다섯 살이면.
크는 모습을 못 보겠죠. 근데 그거는 가해자가 잘못한 게 맞습니다.
그렇죠. 뭐, 그거야 뭐 별개의 사정이니까.
음.
예.
어쨌든 뭐 제가 이제 그런 좀 드라마가 아닌데 드라마 같은 그런, 네, 그런 모습을 제가 눈으로 봤었죠.
음, 약간 그런 느낌이네, 진짜.
어쨌든 이런 감동적인 게 있었습니다. 두 분에 비해서는
너무 훈훈한데? 우리만, 우리, 야, 우리가 이상한 사람 됐어.
저는 항상 이렇게 훈훈한 미담과
뭐 저도 뭐 할머니 내려가시기 전에 한번 같이 이렇게 안았어요.
음, 잘하셨네요.
<laughs>
<laughs> 어쨌든 저희가 이제 조금 기계적으로 변호사들이 뭐 일처리를 할 것 같지만 이런 이제 중간중간에 또 이런 에피소드들이 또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또 이제 뭐 계속 변호사 하실 거죠?
네네네.
뭐 감동적인 스토리는 또 계속 생기겠죠. 하다 보면은. 인생은 항상 언제나 드라마보다 더 반전이 강하니까요.
Three, two, one.
너 요즘에 뭐, 뭐 해? 너 요즘 뭐 해?
아니 눈빛이 너무 아련해.
<laughs> 왜 그래? 눈빛이 너.
어. 네, 어쨌든 다음에 또 이런 좀 전해드릴 만한 미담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관리 잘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